다들 밖에서 보자. 간다. 나 돌아갈래. 따세이.
A native of Uvalde was last seen near the town of Newt. Her vehicle was recently discovered abandoned, with officials reporting no signs of foul play. Authorities are hopeful that the expanded search to the nearby communities of Harlow and Chinatown will unearth new leads.
야.
Leland.
약간 이 게임 누가 뭐 한글화 한다고 했는데 될런지 모르겠네요.
Can get through.
되면 좋긴 하겠다.
Too loud.
Can I get through here?
왜 안 하야?
Where's
해 그냥. 어? 야, 개같이 소리 질러! 어?
What's this?
뭐 있나? 어, 개같이 돌아다녀. 어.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찾아보시오. 나 여기 있어. 어. 네가 해봤자 어쩔 건데. 어? 뭐 할 수 있어? 어? 해봐.
Please lead somewhere good.
I wonder where this goes. No! Please, God.
왜 아나야?
Please find a way to open this thing.
뭐가 불만이야? 어? 어디가? 깜짝이야. 너 뭐니? 개같이 뛰자고? 뛰어! 가중! 분신노지술 따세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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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다들 밖에서 보자! 간다! 나 돌아갈래! 따세이! 개같이 뛰어버리기!
On it, sweetie. I'm right here.
헛! 쏘. 아나야 거기 어그로 끌어, 어그로! 그렇지! 좋아! 어그로 좋아! 오케이! 자, 뛴다! 아! 우후! 가자! 1단 부스트!
나는 심장이 있어.
I don't see him. Quit stalling.
간다. 2단 부스터 작동 준비 완료했고요.
저기요, 일본어 쓰는 거 너무 씹덕 같아요.
가자.
자제해주세요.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알겠습니다. 아, 3단 부스터 가자. 자, 4단 부스터 가자.
Julie, over here.
오케이. 이것이 바로 낙하 콤보다 임마.
No. I knew they were here somewhere.
물량 욤욤욤. <laughs>
Okay. Finally, they're gone.
누가 저거 안 켜주려나? 저거 키면은 짜니 is 그건데.
Where are the others?
아, 갈게.
They're all over. Stay hidden.
<laughs> Bye 再见.
I'm gonna see your insides before this night's through.
<laughs> 아이고, 오케이. 잠깐만, 이거 죽을지도, 이거 죽을지도, 이거 죽을지도. 아, 죽었다. 아, 아나야. 아니, 이걸 죽네. 아니, 개빨리 뛰어서 써야지. 왜 스텔을 아껴.
I can't see them.
워워워, 진정의 코니. 이거 들켰나? 어? 아닌가?
Please, let them be gone.
이거 짜니가 발자국 살짝 하면은 들킬 텐데.
This isn't gonna be good. Damn it, Johnny.
모르나요? 이걸 모르네. 이러면은 발작이 뿅뿅 까고 부스터 쓰면서 가면은 살아남을 수 있을지도?
I can use that. I think this is antiseptic. I should clean the wound.
이거 잠깐만요. 아니, 부금이 너무 큰 것 같아. 코니 영화에 나오냐고? 여기 있는 애들 전부 다 영화에 나온 애들일걸요?
스탑! 이거 결단을 빠르게 내려야지만 되거든요. 아, 뒷문으로 탈출하겠다는 의지? 달리는 것보다 나을 수 있어. 뒷문 능력이 없으니까 열쇠부터 따야겠지? 근처에서 발소리 나는 데인데. 아, 그래요? 얘네는 없어? 준구 온다, 준구 온다. 오. <laughs> 여기에 다크템플러가 있네. 근데 이게 부시를 확인하기에는 부시가 너무 많아갖고 좀 알기가 힘들긴 하죠. <laughs> 준구 여기 전담 마크 안 하고 있는 거야? 간다, 간다, 간다. 아, 야야야야야야야, 움직이면. 아, 봤다, 봤다. 준구 봤다, 봤다. 니게로. 아, 이거 살인마 지어놓으면 끝났거든요. 아, 그걸 움직여서 그만. 보물로 쇼. 꽥.
I
시점.
need something for this wound. It's getting worse.
시점 좀 돌려주겠니? 이거 시점 버그인가? 시점이 위에서 보는 시점이야.
Stay focused.
야, 여기서 그걸 쓰면 어떡해! 이 빡대가리 녀석아! 아니, 그걸 여기서 소비해버리네?
저거 일회용이냐고요? 아, 저거 코니 능력인데 저렇게 자물쇠를 1초 만에 깔 수 있어요.
Go ahead and hide. It ain't gonna matter.
I don't know what this is.
그래서 저거를 중요한 곳에다가 해야 되는데 그냥 막 써버려갖고 저게 쿨타임이 아마 220초일 거거든요.
It might work closed doors.
앞으로 4분 동안 못 씀. 그대로 멈춰라. 능력도 못 쓰고 할아버지 오랩도 되고. 이거 퓨즈 갈 수 있나요? 퓨즈 여기 아니야. 퓨즈 여기 아니야. 반대편이다. 이게 또 이렇게 남아서 혼자 남아있는 놈 보는 게 개꿀잼이거든요. 얘가 어떻게 하나? <laughs>
This will help.
할아버지가 울 때 걸면 안 돼요. 완전 가만히 있어야 돼. 이거 근데 얘가 잘만 하면은 아직 5레벨 아니라서 퓨즈 탈출 가능하거든요. 이거 내가 요 밑에 있는 문은 열어뒀어. 요 밑에 있는 문 아마 열어놨을걸요, 여기? 그래서 퓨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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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야, 왼쪽! 아니, 그걸 왜 해! 왼쪽, 임마, 왼쪽! 아, 진짜. 먹어, 먹어, 먹으라고! 그거 먹는 건 안 들켜. 먹어. 드링키 하라고, 드링키. 아이. 이거는 안 들켜요, 할아버지 안 해도. 야마, 그, lockpick, lockpick.
Think, think. Just look around, Connie.
그래, 그거 따고. 그렇지. 너 가는 길은 알지? 여기 정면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가서 계단 밑으로 쭉 내려가면 된단다. 야, 빨리 해야 돼. 오래 됐다. 오랩이야, 빨리. 능지. 너 들켰어 지금. 너 들켰어. 여유가 없다, 야.
Almost there.
아니, 앉아있지 말고 달려. 들켰다니까, 네 위치. 온다. 아야야, 거기 아니야, 뒤에야. 아야야. 아니, 거기서 쨍그랑을 어째서 퓨즈를 했는데 왜 쨍그랑을 하니?
I'm not sure I can.
이 빡대가리 녀석아. 아,
I can handle my... I guess I can't save you after all.
아니, 이걸 와장창을 해버리네. <laughs> 그래도 점수는 많이 먹었네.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개빠르게 탈출을 해봤고요. 아, 한 번 더 해야지.